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허팝이 다양한 나라에 아주 비싸고 좋고 신기한 다양한 비행기들을 많이 타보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싸다는 에티하드 항공의 또 레지던스 클래스 좌석까지 타보았었는데요. 근데 이 좌석은 없어졌다는 소문이 있긴 합니다. <laughs> 그러고 보면 우리나라 비행기 가장 좋은 것도 한번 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거금 1,300만원을 들여서 korean air 대한항공 퍼스트 클래스 직접 돈 내고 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허팝이 대한항공, 그것도
이코노미 아니 비즈니스 아니 바로
퍼스트 클래스를 타고 전 세계에서
제일 비싸고 제일 여행 가고 싶어 한다는,
그 도시 뉴욕을 가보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돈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 도시를 가봅시다.
그래도 살아생전 한번 가보고 싶었던,
지금 열심히 공항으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게 허팝이 뉴욕을 처음 가보거든요.
좀 많이 긴장이 됩니다. 그리고 비행기 예약할 때,
이코노미 거의 매진, 비즈니스는 매진.
그리고 마지막 남은 1등석 컨텐츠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1등석을 타고 가면서
그럼 지금부터 허팝의 뉴욕 탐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공항 왔는데 퍼스트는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Korean Air 프리미엄 체크인. 저쪽이 프레스티지 타는 사람들, 퍼스트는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런 걸 써야 돼요.
미국행 탑승객 체류지 주소 및 연락처 신고서.
이걸 쓰는 동안 캐리어는 보내집니다. 그럼 이제 출입국 하러 갑니다. 들어가는 문도 따로 있습니다. 아주 멋지신 분이 안내를 해주십니다. 여기 보이죠? 퍼스트 클래스.
오.
그럼 받은 비행기 티켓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허재원, 허팝의 이름이 적혀 있고요. 퍼스트 클래스. 이야, 또 여기 보면은 인천에서 뉴욕으로 간다고 적혀 있습니다. 좌석은 01A, 가장 앞에 제일 좋은 좌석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퍼스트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다고 적혀 있는데, 그럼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허팝 자리입니다. 우와, 전부 다 이렇게 개인 의자가 있습니다.
Korean Air first class.
오, 좋다. 날개 엄청 커. 이렇게 라운지에서 쉬다가 비행기 탑승 전 우리는 저녁을 먹었습니다.
이코노미 비즈니스와 다르게
퍼스트 클래스는 저녁을 차려줍니다. 대박!
진짜 한우 소고기.
우와, 여러분들 화장실이 개인 화장실입니다.
진짜 여기 보면 수건도 엄청 많아. 칫솔도 있고 컵도 있고 가그린도 있고 액체 비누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비행기 타러 가자. 옷을 입고 가방 메고 출동. 저기다. 232번. 우와, 1등이다. 짜잔. 오. 케이지 핸드셋. 이거는 잠옷입니다. 이불. 여기 보면 먹는 거 엄청 많아.
커피, 저녁, 간식, 아침, 간식, 정찬, 마지막으로 음료.
여러분들 무려 1시간 40분 동안 밥을 먹었습니다. 음식이 계속해서 나와.
짜잔.
마지막 수정과 잠을 갖고 있다. 사실 대한항공 퍼스트 클래스를 좀 더 다양하게 즐기고 싶었지만 이때부터 몸의 컨디션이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깊은 잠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의자가 거의 180도 평평하게 눕혀졌어요. 더욱이 스튜어디스 분들이 오셔가지고 매트릭스를 추가로 깔아주셨습니다. 그래서 푹신푹신한 매트릭스 위에서 편안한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드디어 미국 뉴욕 뉴저지 공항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퍼스트 클래스답게 1등으로 출입국 사무소를 통과하고 공항에서 뉴욕 한가운데 맨하튼까지 우버 택시를 타고 1시간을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점점 영화에서만 보던 뉴욕의 거리들이 보여졌는데요. 오, 건물들도 엄청 높으면서 거리들도 엄청 이뻤습니다. 또 허팝은 뉴욕에 도착했다는 들뜬감과 더불어 무려 1박에 100만 원이 넘는 뉴욕 타임스퀘어가 내려다 보이는 최고급 호텔에서 숙박도 하였습니다. 드디어 도착! 어? 호텔이 엄청 컴컴해요. 여기 천장에 불이 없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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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앞에 보면은 여기가 바로 뉴욕 맨하튼 타임스퀘어 있는 곳이에요. 와, 여기 보면 전광판이 엄청 많아요. 엄청 큰 전광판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LG 있다. LG. 그리고 여기 호텔 방이 바로 <laughs> 1박에 100만원씩 한다는 호텔입니다. 여기 보면 푹신푹신한 의자도 있고 소파도 있고 TV도 엄청 큽니다. 그리고 침대가 엄청 커요. 이런 침대는 바로 <laughs> 잠시만, 이거 침대 생각보다 푹신푹신하지 않는데 약간 딱딱한데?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화장실이 있는데 세면대가 있고 변기가 있고 샤워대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럼 일단 짐 좀 풀겠습니다. 아, 피곤하다. 와. 와. 드디어 내가 뉴욕에 오다니. 뉴욕.
여러분들, 여기가 바로 뉴욕 타임스퀘어입니다. 짜잔. 오, 뉴욕 타임스퀘어. 여기 자세히 보면 삼성, LG, 기아, 그리고 이쪽엔 없나? 아, 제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는 뉴욕에서 제일 싼 피자집 촬영도 하고, 낮에는 해리포터, 백투더퓨처 연극도 보고, 또 연말이었기 때문에 전세계 관광객들이 뉴욕에 와서 길거리 걸어다닐 틈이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간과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바로 서울과 뉴욕은 밤낮이 다릅니다. 시차가 무려 14시간. 뉴욕에 온 첫날 너무 신난 나머지 밤을 새버리고 시차도 적응하지 못하고 감기 몸살은 더 심해졌고 몸이 정말 안 좋았습니다. 근데 또 hotel은 너무 건조해서 가습기도 사서 가습기를 틀어놓고 꿀 사탕도 먹으면서 감기약을 먹으면서 미국 뉴욕을 관광하러 왔다가 hotel에서 잠만 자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루, 이틀, 3일, 4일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가고 몸의 상태는 계속해서 더 나빠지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티켓 시간을 또 앞당기고 또 앞당기고 계속해서 수정을 합니다. 이렇게 무려 3번이나 티켓의 시간을 수정을 하는데 이게 다 무료였습니다. 수수료가 없었습니다. 역시 퍼스트 클래스는 좋군요. 어쨌든 이렇게 허팝은 2024년 1월 1일을 미국 뉴욕에서 새해 카운트다운도 하고 새해 다짐도 하면서 아주 멋지고 신나게 보내려고 했지만 감기 몸살과 시차 적응에 실패함으로써 한국으로 빠르게 돌아와서 일주일간 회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2023년의 마지막과 2024년의 시작을 1300만원짜리 대한항공 퍼스트 클래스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거금을 들여서 시작을 한 만큼 2024년 그럼 한번 달려봅시다.